그 소상공인 피해 지원을 위한 소상공인 희망 회복 자금 3조 2,453억 원 편성하셨죠.
네, 그렇습니다.
산출 근거를 보니 행정명령 받은 업체는 200만 원에서 최대 900만 원까지 지급하고 경영위기 겪은 업체에 100만 원에서 최대 300만 원까지 지급하고 있습니다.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동안 피해 지원금 또 이번 피해 지원금을 각각 최대치로 받았다고 가정을 해도 장관님 충분한 지원금이 되겠습니까? 그 손실보상법 제시 부칙에 피해를 회복하기에 충분한 지원을 한다라고 했지 않습니까? 그죠?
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지금 이 예산은 충분한 지원이 아니지 않습니까?
이번 예산 심사를 통해서 좀 집행 금액이 좀 더 두텁게 된다면 저로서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그 이번 추경이 그 코로나 위기에도 대응이 힘들고 취약계층의 지원도 부족합니다. 그래서 전면적인 수정을 통해서 소비 진작 지원을 최소화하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현실적인 추경이 되도록 정부가 추경안을 수정해서 다시 제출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.